오호, 이게 뭐고? 조심해야 될 사람이네. 패, 패가 틀려.
이야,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
이런 분들 조심해야지. 신중하게 치겠습니다.
한 장 주시죠.
그래, 그래.
초단입니다.
초단했는지 몰랐네.
제가 운이 좋군요.
눌러볼까?
좋아, 흔들어 볼까요?
고.
네, 아, 여기까지만.
자, 나가겠습니다. 이길 수가 없어. 괜히 들이대면 개피 봅니다. 쌍피로.
이야, 아주 좋아요.
일단 피로 한번 먹어봅시다. 좋아, 좋아. 고도리를 일단 챙겨놓고 피로 한번 먹어봅시다. 피로 놔보자.
아, 이런, 감사히 먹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피로 한번 놔보자. 피로 한번 놔봅시다. 쓰를 했어야 되는데. 원고.
원고, 이제 시작입니다.
혹시 합니까? 여섯 배가 될지. 두고.
투고, 계속 달립니다. 쪽이네요.
어이구. 그런 것도 하나.
스톱.
스톱하겠습니다. 적게 먹고 적게 싸야지. 싸라! 안 싸졌다.
이야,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 아, 이런, 감사히 먹겠습니다.
땡기고. 먹고. 먹고, 먹고, 먹고. 홍단 비상입니다. 너는 고도리 비상. 아이고, 쌍피 먹었어야 되는데. 자달라서 정신이 없네요. 쌍피를 먹었어야지.
고!
원고. 고도리 하면 안 된대. 스톱해야 되겠다. 아이고, 씨, 피박 쓰겠다.
새 다섯 마리입니다. 고돌이.
아이씨.
스톱. 아이.
진행. 대박을 노려봅시다.
이야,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
대박을 노려야지. 그래.
어이쿠.
아, 이런, 감사히 먹겠습니다.
어이구.
홍단했습니다.
홍단, 홍단, 홍단.
넉장 흔들었습니다.
어이구, 좋다. 어이구, 좋다. 폭탄. 아이고, 고돌이네. 원고, 원고, 원고.
원고 이제 시작입니다. 네, 삼광이네요.
투고, 투고, 투고.
했습니다.
에이, 스톱 해야 된다, 어차피.
일단 여기까지.
아쉽네, 아쉽네. 완전 박살낼 수 있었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큰 수확이죠. 천만장 정도면 괜찮은 상태야. 미션은 깨져버렸어. 무엇을 먹을까? 이제 날씨가 한풀 꺾여서 좀 살만하지요. 우와, 우와, 초단 비상이고. 똥 꺼내기도 겁나네. 똥. 그래, 있을 것 같더라. 스톱.
고!
고라.
조!
고.
투고했습니다.
에이, 새끼, 광 들고 있었네.
스톱, 삼광입니다.
아니요. 배가 좋진 않네요. 좋진 않아도 나쁘지도 않아.
아, 이런, 감사히 먹겠습니다.
초단? 초단.
쌌어요.
아이고. 아이고, 배야. 네가 물건 아니지?
제가 운이 좋군요.
야, 니 운 좋다. 니 운 좋다, 정말. 야, 이게 무슨 일이고.
고!
큰일 났다.
비삼광입니다.
한 칼 먹겠는데.
모시고.
일단 여기까지.
아, 삼천팔백이 날아갔네. 참, 천만 원 땡기고 좋다 겠디뭐.
이야, 아주 좋아요. 이야, 해가 잘 들어왔는데요.
네 배가 이거 뭐가 잘못 돌아가고 있다. 나가야 될 것 같은 예감이 든다.
오케이, 이거 좋은데요.
내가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구나.
한 장 주시죠. 탕! 중단!
진작에 알아봤어야 되는데.
삼과!
와, 이거 큰일 났다. 올인 당하겠네, 클로징.
네, 아, 여기까지만.